자, 제 환자분 사진을 보고 계신데요. 수술 전, 수술 후 사진입니다. 저는 오직 눈성형 하나만 20년간 연구하고 시술하고 있는 이희문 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. 자, 지금 수술을 받고 얼마 안 된 사진인데요. 왜 저한테까지 찾아와서 재수술을 받게 되었을까요? 지금 사진을 보시면 눈이 일단은 부어 보이고 소세지 같습니다. 대개 이렇게 된 경우를 보면 본인도 자기 눈이 뭐가 문제인지를 잘 모릅니다. 그냥 부었다, 소세지 같다. 그렇지만 더 중요한 게 바로 이것입니다. 눈이 삼각형으로 꺾여 있다는 것입니다. 보시면 이런 식으로 눈이 삼각형으로 꺾이면서 절개선 밑부분이 위쪽으로 들어가지를 않게 된 상태인 것입니다. 즉, 이 부분이 눈을 뜰 때 들어가야 되는데 찌그러지는 것입니다. 여기는 들어가는데 이쪽은 밀려서 들어가지가 않는 상태. 그래서 눈이 삼각형이 된 것입니다. 우리가 눈을 볼 때 쌍꺼풀을 되게 봅니다. 쌍꺼풀은요, 눈이 아닙니다. 쌍꺼풀 눈처럼 보이는 착시 효과를 보는 것이고, 실제 눈은 이 부분입니다. 성형외과 전문이라면 이 눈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. 즉, 보는 것부터 제대로 봐야지 재수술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자, 수술 사진을 보시면 역시 속눈썹 모양이 진짜 눈이면서 둥글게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수술은요, 상당히 노하우가 많이 필요합니다. 지금 눈꺼풀 위에 있는 검판 조직이 있거든요. 이 위에 검판이라는 딱딱한 연골 조직이 있습니다. 이 연골 조직은요, 귀 연골처럼 딱딱해서 탄력성도 있습니다. 한번 이렇게 꺾이게 되면 이 꺾인 부분을 잘 펴줘야지 둥근 눈이 되는 것입니다. 물론 애초에 수술을 잘 받으면 좋지만 수술하다 보면 이렇게 꺾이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. <clears throat> 눈이 잘못되면 저한테 대부분 다 오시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제가 제 능력껏 제가 뭐 신의 영역까지는 못 갔지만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으로 이렇게 아주 어려운 경우도 많이 좋은 결과를 보고 제가 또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. 오늘은요, 이렇게 정말 난해한 경우, 정말 이거는 절망적인 경우, 그런 경우 수술 사례를 보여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